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 아, 키핑하시는 분의 아, 예쁜 화분과 다육 아가들인데요. 어, 제가 옆에 이렇게 서 있으니까 아, 정말 눈이 부시는데요. 아, 정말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다육들의 향연에 여기 왔습니다. 명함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산시 금정구 중앙대로 이천사백 번지입니다. 네, 전화번호는 공일공에 삼육일육에 일팔삼칠로 문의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는 택배가 불가입니다. 네, 이렇게 매장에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찾아오시면 되는데요. 네, 앞전에 네, 창 세트 네, 네 아이 어, 하셔서 네, 만 원에 판매했던 아이들 굉장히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육들의 향연 사장님께서 한 번 더 구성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는 좀 다양한 아이들로 어, 네, 구성해 봤는데요. 어, 여기는 한 아이당 네, 만 원씩 하는 아이들입니다. 그런 아이들 중에 어, 세 아이가 네, 더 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퀸스 로즈라는 아이가 만 육천 원에 판매되는데 어, 쪼로미 문스톤도 보이고요. 오렌지 에보니도 보입니다. 요 아이는 애성이에요. 네, 요렇게 해서 네, 또 만 원에 예, 이렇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laughs> 아, 너무 좋죠. 네. 요렇게 자세히 보시면 정말 네, 요 아이 하나에만 해도 만 육천 원입니다. 아, 너무 괜찮습니다. 또 다음 아이 볼게요. 네, 요렇게 창 세트 요렇게 보시고 요 아이는 아, 러블리 로즈입니다. 요즘에 아주 핫한 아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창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요, 요 아이는 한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요 풀분 사이즈 아시죠? 네, 요렇게 있고요. 네, 요 아이는 또 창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네, 이름이 궁금하시면 여기 오셔서 사장님께 아, 살짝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네, 보라보라한 아이인데 밑에 살짝 네, 자구도 달고 있습니다. 요거 몽실몽실하니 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요렇게 창아이가 들어가고요. 또 여기는 네, 국민이가 하나 들어갑니다. 네, 여기도 또 여기 창아이가 들어가고 요렇게 요 아이 하나만 해도 만 원이 되는 아이인데 어, 세 아이가 더 들어가죠. 요렇게 어, 만 원에 네, 네 아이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 또 요 아이가 네, 창이 들어가고요. 여기는 네, 어, 창철화입니다. 네, 여기 더부살이 하는 아이도 있네요. 홍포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얼과 같이 있는 아이들 이렇게 있고요. 어, 화이트 그리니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네, 국민이 네, 예쁜 색감을 보여주는 국민이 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어, 여기도 아주 색감 예쁜 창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라인 빛감 예쁜 요 아이만 해도 어, 만 원 정도 하겠죠. 그러면 나머지 또 요 아이도 창이 들어가고요. 이두인 네, 화이트 그리니, 그리고 여기는 국민이 하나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수연이네요. 수연 요렇게 하셔서 네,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요 아이는 네, 아미스타입니다. 네, 입장이 너무 예쁜 아이인데요. 요 아이와 네, 요 아이는 스타마크라는 아이입니다. 어, 스타마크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인데 요런 아이도 한 만 이천 원씩 하는 아이입니다. 네, 요거 색감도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갑니다. 네, 요렇게 또 창철화가 하나 있고요.
아, 굉장히 네, 아, 윤기도 흐르고 탱글탱글합니다. 요렇게 또 하나이가 더 있네요. 요렇게 하셔서 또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 한번 볼게요. 네, 다음 아이입니다. 여기도 아주 통통한 아이, 어, 창철화 들어가 있고요. 창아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이 하나 들어가고요. 또 여기도, 어, 이두군생입니다. 어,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인데요. 엔젤, 아, 이름은 잘 생각이 안 나네요. 네, 만 원에 판매됩니다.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어, 초록하지만 정말 짱짱하고요. 잘 굳혀진 아이고, 여기 어, 사장님께서 요 분갈이를 네, 다 해놓으신 상태라서요. 네, 분갈이는 굳이 하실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 요렇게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다음 아이도 요렇게 창입니다. 국민이 네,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어, 로우 철화이네요. 그리고 어, 화이트 그린이가 네, 요 아이가 어, 지금 분지도 하고 있습니다. 네, 육도 넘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보이고 또 창이 보입니다. 요렇게 어, 네 아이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화이트 그린이가 여기는 목대가 와 정말 꿀벅지입니다. 다글다글하게 잘 달구어진 아이인데요. 국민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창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창이 작은 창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개에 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네, 쌩얼이 요렇게 다닥다닥 철화가 네, 풀려서 요렇게 된 것 같은데요. 요 아이만 해도 만 원이 넘겠죠. 네, 요렇게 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국민이 어, 빅토리란 아이입니다. 빅토리. 요렇게 네 아이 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음 아이는 어, 네, 사두군생입니다. 네, 요렇게 있고요. 화이트 그린이 아유 너무 짱짱합니다. <laughs> 아유, 깜찍하네요. 요렇게 보니까 또 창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요렇게 국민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아이의 아, 만 원씩에 네, 판매된다고 합니다. 다음 아이 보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요. 어, 요거 네, 삼만 원에 세 아이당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지금 자구도 달고 있고요. 네, 요거 아이가 어, 제가 보기에는 잘 붙여진 아이인데 요 아이만 해도 삼만 원이 넘는 아이입니다. 이 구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중간에 작은 창이 하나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어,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 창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요거 네, 가격 세트 너무 좋은데요. 네, 이거 삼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요. 어, 빨갛게 물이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네, 사이즈 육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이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오 센티미터는 되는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네, 원종 에보니 네, 슈퍼클론 그런 필이 나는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만 해도 삼만 원이 넘는 아이인데 요렇게 하시면 세 아이를 네, 한 아이 품으실 가격을 어, 세 아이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네, 다음 아이는 요 아이도 아, 오목하게 너무 예쁘죠. 네, 아주 입장이 아주 통통합니다. 네, 아주 튼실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중간에 또 작은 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네, 평상시 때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원종 에보니 같은데요. 네, 요 아이를 품을 수 있는 가격에 두 아이를 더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아이는 이 아이도 네, 창이 들어가고요. 어, 창 세트 구성, 여기는 네, 이두군생입니다. 아우, 예쁜 라인 빛감이 어, 정말 예쁘게 립스틱을 발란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laughs> 네, 이 아이가 네, 삼만 원 정도 되는 짱짱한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아이를 품을 수 있는 가격에 네, 새 아이를 품고 가실 수 있는 아이, 네, 새 아이당 네, 가격은 삼만 원씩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네, 빠른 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리고 예쁜 아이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네, 미소 화분을 한번 소개해 볼게요. 네, 아우, 너무 색감과 너무 예쁜 화분들인데요. 네, 명품 화분입니다. 네, 다육들의 향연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미소 화분인데요. 네, 예전에 요거 미소 화분을 어디서 구매하냐고 댓글도 많이 달리셨는데요. 네, 아주 인기 화분입니다. 네, 요 화분은 네, 여자의 네, 누드화 같은데요. 뒤태이죠. 네, <laughs> 인기가 굉장히 요 화분이 많습니다. 네, 롱분인데요. 요 화분이 어, 사이즈도 네, 아주 좋고 네, 큰 롱분입니다. 요 아이가 네, 십팔만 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요렇게 옆에는 무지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화분이 네, 굉장히 인기가 많은 화분이라고 살짝 들었습니다. 제가 사장님께. 네, 요렇게 옆에도 요렇게 되어 있고요. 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요거 이렇게 십팔만 원이고요. 다음 화분은 아, 아주 예쁜 네, 꽃 모양 같기도 하고요. 네, 옆에는 또 나비 모양도 있고, 여기는 어, 산수화인가요? 네, 아주 보석도 예쁘게 이렇게 바뀌어 있습니다. 뭐 말이 필요 없죠. 미소 화분은. 네, 요거는 네, 한 아이당 네, 빨간 색감이네요. 이십만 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노란 색감 나비인데요. 요것도 이십만 원이고요. 여기 미소라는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시원한 색감이 또 여름에는 굉장히 좋죠. 네, 사각 스타일입니다. 요 화분이 네, 이십만 원씩 하는 화분입니다. 네, 요렇게 있고요. 뒤에는 네, 아주 긴 직사각형 네, 롱분에 가까운 사이즈예요. 굉장히 큰데요. 네, 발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이렇게 배수구가 두 개가 되어 있고요. 네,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이네요. 제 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두 개 조금 넘습니다. 이 화분은 네, 미소 화분 네, 삼십만 원에 어, 판매된다고 합니다. 야, 굉장히 예쁘죠? 사이즈도 엄청나게 큰 사이즈이네요. 그리고 요거 새가 이렇게 얹혀져 있습니다. 포인트네요. 어, 보석도 이렇게 있습니다. 삼십만 원이에요. 네, 다음 화분은 아주 인기가 많은 워커 <laughs> 신발 화분인데요. 아, 요 화분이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여기서 다육 아가도 많이 심어 놓은 걸 제가 봤는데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요거 신발 네, 한, 하나에 십팔만 원에 판매됩니다. 그러면 두 개를 하시면 네, 삼십육만 원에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스럽죠. 네, 야, 정말 네, 명품 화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모르는 제가 봐도 <laughs> 너무 예쁘죠? 네, 요렇게 위에는 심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발도 이렇게 배수구, 네, 아, 작게 저 안쪽으로 배수구 네 개가 작은, 어, 이렇게 배수구가 네 개가 더 있습니다. 아, 요거 물마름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저 안쪽으로 네 개가 더 있습니다. 요거 삼십육만 원에 한 킬레 만나보실 수 있네요. 네, 다음 화분도 미소 화분입니다. 아, 아주, 네, 요거 아주 고풍스러운 느낌도 들고요. 네, 아주 요렇게 특이한, 네, 요런 디자인도 아주 멋스러운데요. 어, 다육 아가를 심어놨을 때 요런 화분들이 굉장히 의외로 멋스럽고, 네, 예쁘죠. 네, 질리지 않고 요거 화분은 미소 화분, 네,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사이즈는요, 어, 요 사이즈가, 네, 어, 소분에 가까운, 네, 중품 정도 되는 사이즈. 네, 제가 손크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사이즈 이렇게 나옵니다. 굉장히 예쁘죠? 네, 요거는, 어, 네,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요거는 비행접시 모양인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어, 새가, 네, 두 마리입니다. 네, 요렇게 부리를 서로 마주보고 있고요. 어우, 아주 예쁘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보석도 이렇게 포인트가 아주 되어서 멋스러운 화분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립니다. 삼만 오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굽다리도 있고요. 네, 특이한 이렇게 문양도 이렇게 있습니다. 나비도 이렇게 있네요. 네, 요렇게 요 두 아이는 나비로 되어 있습니다. 네, 굉장히 특이하고 예쁜 아이들입니다. 네, 미소 화분, 네, 계속 이어지는데요. 네, 화분이 너무 예뻐요. 네, 요렇게 특이한 주전자 모양도 있고요. 네, 발도 이렇게 있습니다. 미소 로고도 찍혀 있고, 어, 요거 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멋스러운 그런 스타일이고요. 네, 요런 화분도 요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네, 요거 고리 모양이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 특이하죠. 요렇게 있고요. 한 개 한 개 보시면 다 예쁘네요. 요렇게, 아우, 너무 예쁩니다. 네, 요거, 네, 키핑하시는 분들 많이 구매하시던데, 아, 요렇게 다육들의 향연에서 미소 화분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네, 요렇게 큐빅도 살짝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우, 손잡이가 있어서 굉장히, 네, 들기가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네, 사만 원씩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비둘기, 비둘기인가요? 네, 새가 요렇게 앉아있고, 네, 꽃도 요렇게 있습니다. 특이하죠? 네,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있고요. 네, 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 요 신발 화분, 네, 예전에 퓨베센스를 심어서 아주 예쁘게 인기가 많은 화분이었는데요. 여기 매장에서도 아주 판매가 잘 되는 아이들입니다. 한 켤레당, 네, 삼만 원이에요. 그럼 두 켤레 하시면 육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매장에 방문하셨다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한번 품어, 품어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다음도 예쁜 원형 미소 화분입니다. 네, 요렇게 그림분이죠. 네, 요렇게, 네, 미소 화분에 특유의, 네, 이렇게 무늬 보이시고, 요거는, 네, 가격이 지금부터, 네, 사만 원씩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요 다음 아이도 아, 배수구가 굉장히 시원하고요. 네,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네, 사만 원씩에 판매되는 아이들이고요. 네, 원형, 네, 핑크 색감이네요. 어, 예쁘죠? 어, 배수구 굉장히 시원합니다. 미소 로고도 찍혀 있고요. 네, 지금은 네, 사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어, 색감이 굉장히 예쁘네요. 네, 굽다리에까지 어, 초록 색감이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는 무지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음 아이, 이거 주황색, 네, 아주 어, 나뭇잎 싸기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사만 원에 판매됩니다. 네, 요거는 약간 네, 특이한 네, 디자인이죠. 네, 이렇게 기하학적인 그런 모, 어, 모습이네요. 미소 로고, 네, 이렇게 뭐 사만 원에 판매되고요. 네, 이 화분은 굉장히 네, 특이한데요. 네, 흙 재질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미소 화분에 이렇게 어, 새로운 네, 신상인 것 같은데요. 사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어, 두 아이가 있습니다. 나비네요. 요 아이는 네, 이렇게 결이 나 있고 요거 사만 원에 판매되는 사각 스타일입니다. 정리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 화분은 네, 개인적으로 아주 내가 예뻐하는 네, 미소 화분 사각입니다. 요거는 네, 오만 원씩에 판매되는 화분입니다. 네, 요렇게 아주 깔끔하죠. 아, 요거는 진짜 말이 필요 없죠. 너무 예쁘죠. 네, 옆에도 요렇게 되어 있고 무늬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만 원이에요. 아, 네. 토끼, 네, 오형제입니다. 오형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다음 요거 아주 예쁜 소녀가 책 위에 앉아 있는 모습 굉장히 예쁘네요. 갈색 톤입니다. 은은한 그런 느낌도 나죠. 그리고 여기는 네, 이렇게 네, 집 화분에 네, 이렇게 풍경화처럼 네, 다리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배수구가 굉장히 네, 시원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도 사각 스타일인데 네, 오만 원에 판매되는 화분입니다. 네, 요것도 네, 나비 문양의 미소 화분이고요. 네, 배수구 시원합니다. 아우, 너무 예쁘죠? 네, 아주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각 스타일 화분이 정리하기가 좋아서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네, 여기도 너무 예쁘죠? 화사하고.
이거는 저거 작.
네, 다음 화분은, 요 화분은 네, 아, 단품입니다. 네, 하나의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 아이가 나올 수 없고 요거 하나씩 하나의 작품이라고 합니다. 네, 아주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이고요. 아주 멋스러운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보석도 박혀 있고요. 제가 아, 이렇게 한 바퀴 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주 은은한 그런 매력이 있는 화분인데요. 가격이 요거 얼마라고 하셨더라? 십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굽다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미소 화분은 정말 말이 필요 없는 화분인데요. 네, 요 사이즈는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네, 하나만 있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십팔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다음은 풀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아, 네, 여기 플라스틱 풀분이죠. 네, 요렇게 예쁘게 그림을 그려 놓았는데요. 어, 굉장히 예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여기 창을 심었는데요. 어, 보면 볼수록 정말 매력적인 화분이더라고요. 요 화분은 네, 십이 센티미터 되는 팔각입니다. 요 화분이, 어, 요거 사천, 사천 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사천 원이요. 네, 요렇게 앞면만 그림이 그려져가 있는데요. 아, 정말 요거 보면 볼수록 예쁜 화분이더라고요. 그리고 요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요 화분은 네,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요 화분은 오천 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팔각입니다. 팔각. 네, 여름에는 또 도자기 화분보다 요렇게 풀분이 아주 좋죠. 네, 그리고 여기는 네, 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요 화분은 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요 화분은 육천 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그림은 앞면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요거 십이 센티미터 사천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 네, 육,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팔 센티미터 네, 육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들입니다. 네, 좀 전에 보신 아이들은 팔각이고요. 요 아이는 지금 사각입니다. 요거 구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인가 십 센티미터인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요거 그림이 너무 예쁘죠? 요거는 네, 이천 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아우, 깜찍하고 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요거 이천 원이고요. 그리고 사각은 조금 큰 사이즈 이렇게 두 종류만 있는데요. 어, 요 아이는 이십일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네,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사이즈 나오고요. 그리고 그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너무 예쁘죠? 네, 요거 네, 이십일 센티미터 사각 풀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요 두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팔천 원에 판매된다고 합니다. 오, 이거 화사하니 너무 예쁘네요. 요 창을 심어 놓으면 아, 눈길이 자꾸 가는 그런 풀분이더라고요. 저도 요 하나에 가지고 있는데 아, 너무 예뻐서 제가 한 번씩 쳐다봅니다. 요렇게, 어, 사각 풀분까지, 어, 요렇게 여러분들께 한번, 어, 소개해 봤습니다. 네, 한번, 어, 이렇게 매장 방문하셔서 네, 예쁜 풀분도 만나보시고요. <laughs> 이렇게 키핑하시는 예쁜 아이들도 한번 만나보시고 또 묵은둥이 짱짱한 아이들도 저렴하실 때 이렇게 구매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네, 미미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